이거를 보세요. 0부터 1까지 ft dt를 적분하면 large f1 빼기 large f0이죠. 이건 어쨌거나 상수예요. 이거는 상수입니다. 이거는 상수예요. 맞죠? 그래서요. 결론은요. 0부터 1까지 ft dt는요. 어떤 상수가 나와서 k라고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 문제는 첫 번째 integral 0에서부터 1까지 ft dt는 상수값이 나온다. 그 상수를 k라고 놓고 두 번째 fx는 x세제곱 마이너스 3x제곱 요것이 k였으니까 4k죠. 그리고요, 이거를 여기다가 집어넣는 거예요. 여기다가 집어넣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3번 integral 0부터 1까지 ft t로 바꿉니다. t세제곱 3t제곱 플러스 4k x가 t로만 바뀌면 돼요. dt 적분하면은 k가 나온다. 적분해 보겠습니다. t에 대해서 4분의 1 t 4제곱 t세제곱 4kt 0부터 1까지 적분하면 k가 나온다. 1 집어넣으면 4분의 1 마이너스 1 플러스 4k가 k가 나온다. 3k가 요 계산하면 마이너스 4분의 3이니까 4분의 3이죠. 4분의 3입니다. 그래서 k 값이 4분의 1이 나오네요. k 값이 4분의 1 나옵니다. 그래서 fx는 k에다 4분의 1 집어넣으니까 x세제곱 3x제곱 플러스 1이 나오겠습니다. 자, 이거 잘 좀 익혀보세요.